안녕하세요 여러분, 뜰래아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여름 내내 시원하게 메고 다니실 수 있는, 예, 그런 데일리 가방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<laughs> 네, 저는 개인적으로, 어, 만들고 살짝 메고 거울을 한번 봤는데요. 어, 저는 아주 백 퍼센트 만족을 한, 네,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, 어, 예쁘게 뜨셔서 저처럼 똑같이, 네, 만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살짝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, 예, 이런 식으로, 네, 만들었어요. 네, 그래서 이 가방의 포인트는, 네, 보이시는 대로 끈과 그리고 요 스티치입니다. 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가 둘러서 스티치를 떴거든요. 그래서 요 스티치 그리고 단추, 네, 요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어, 들어간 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간 실은 제가 직접 제작한 대왕콘사 한지실, 네, 두 겹으로 진행을 했고요. 보이시는 대로 베이지 색상 하나 만들었고, 그리고 여름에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시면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, 어, 청량감 있어 보이는 오션 색상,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들었는데, 어, 대왕콘사 한, 한지실은 한 가지 색상이 더 있는데 이제 그건 제가 시간상 그 색상으로는 만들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따가 가방 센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색상도 같이, 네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걸 만들고 났을 때 이렇게 뭐 늘어짐이나 처짐이 전혀 없습니다. 굉장히 짱짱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안에 뭐 핸드폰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넣, 넣고 수납을 하실 때도, 네, 굉장히 용이한 것 같습니다. 네, 요 지금 가죽 단추는, 네, 제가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. 네, 요거고요. 어, 천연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똑딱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어, 요 단추에 이렇게 펀칭으로 구멍을 냈는데요. 여기에 여러분들이 바느질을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. 요 뒤에도 마찬가지, 예, 펀칭으로 이렇게 구멍이 나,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느질을 하시면 됩니다.
음, 그래서 앞에는 이렇게 네, 네, 삼각형으로 보이는 곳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고요. 요 뒤에는 네, 이렇게 네, 달아주시면 됩니다. 네, 패키지 구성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저는 이 가방을 떴을 때 총 사백 그램이 들어갔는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어, 저는 사백 그램이 들어갔는데 여러분과 저와 이 뜨는 손땀이 틀리기 때문에 조금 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패키지 요 구성에 실을 주문하실 때 약간 넉넉하게 주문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조바심 나지 않게 편안하게 뜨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패키지 구성에 실 사백 그램 플러스 그리고 가죽 단추, 그리고 어, 영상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제가 도안도 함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도안은 제가 두 가지로 만들었어요. 하나는 일러스트 기호 도안, 그리고 하나는 서술형 도안인데요. 어, 일러스트 그 기호 도안을 보시고 뜨는 게 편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기호 도안을 보시면 아무래도 요 코바늘 공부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또한, 어, 기호 도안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서 서술형 문장으로 만든 도안을 보시면 아마 편안하게 쉽게 뜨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그 도안은 제가 두 가지인데요. 그냥 함께, 어, 합쳐서 도안으로 묶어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어, 패키지 구성을 주문을 하시면 실 플러스 가죽 단추 플러스 도안 요렇게 같이 발송이 됩니다. 네, 어, 도안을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한 가지는 이메일 주소를 배송 메시지란에 꼭 기재를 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메일 주소 확인을 한 후에 네, 메일로 전송을 해드리고요. 또 한 가지 방법은 메일 전송이 너무 어렵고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, 네, 그런 분들은 패키지 구성에 제가 도안은 종이 도안으로 출력을 해서 함께 발송이 됩니다. 그것 또한 배송 메시지란에 꼭 종이 도안 출력으로 부탁드립니다. 요청합니다. 이렇게 기재를 해주시면 예, 확인 후 예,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대로 발송을 해드립니다. 잊지 마시고 네, 꼭 네, 기재 부탁드립니다.
네, 센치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음, 삼십이 센티미터, 그리고 전체 이 센티미터는 대략 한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네, 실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은, 어, 베이지 색상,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셨던 오션 색상, 그리고 또 한 가지 색상은 굉장히 분위기 있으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브라운 색상, 요렇게 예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, 어, 선호하시고 좋아하시는 그런 색감으로 여러분들이 주문을 하시면 되고요. 음, 아까 설명드렸던 요 가죽 단추, 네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번에 모사용 바늘 칠 호 바늘로 떴어요. 요거 한 가지 바늘로 떴기 때문에 바늘은 요거 한 가지만 필요합니다.